선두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곽수관 목사입니다. 코로나 이후에 이런 영상 편지로 여러분들을 만나는 게 너무 오래간만입니다. 여기가 어디냐고요? 여기는 우리 카페 코이노니아 야외 테라스에서 이 영상을 찍습니다. 오늘 영상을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는 이유는 우리 선두교회가 새롭게 시작하는 아름다운 동행이라고 하는 사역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여러분들의 기도와 그리고 협조를 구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번에 우리 서구청의 지원을 받아서 우리 선두교회 사단법인 함께 가는 세상이 지금 진행하려고 하는 이 사업은 원래 하나보단 둘이, 둘보단 다 함께 라고 하는 5060 고독사 방지 사업입니다. 이 서구의 그런 어려움 가운데 있는 우리 주민들을 섬기는 마음에 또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우리 이 사회로 또 하나님께로 교회로 인도하기 위하여서 저희들이 이 사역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5060 세대 1인 가구 중에서 사회로 나오지 못하고 그리고 인간관계, 친구관계, 직장생활 이런 것들을 하지 못한 채 자기 방에만 틀어박혀서 온종일 또 1년 내내 그렇게 보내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인천 서구에만 해도 이 고위험군에 해당되는 약 360명에 이른다고 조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7월부터 11월까지 이 사업을 저희 교회가 맡아서 진행을 하는데, 우리 서구에는 저희 교회와 또 다른 한 기관이 일단은 시범 사업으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제 마음 가운데는 이런 분들이야말로 정말 복음이 필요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필요하다. 그리고 우리 선두교회의 이 사랑의 공동체라면 그분들을 어떻게든지 이 세상으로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주님께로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지 않을까. 그리고 우리가 기도하며 진행해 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리라, 그렇게 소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이제 우리 교회에 배정된 분들은 이런 이 고독사 예방 사업에 오케이, 나도 함께 참여할 마음이 있다, 이렇게 모든 것에 동의를 우리 받아가지고 우리 교회에 27명의 명단을 보내주셨습니다. 58년생 최연장자로부터 73년생 이렇게 이르기까지 다양한 분들 남녀로 27명, 이분들에 대해서 먼저 우리 이제 구청 그 지자체 보장협의체가 나서서 이분들을 위한 음료 배달을 매일 이렇게 가정에 배달함으로써 그분들의 일단은 기본적인 생사를 확인하는 그런 방법을 갖기로 했고요. 또 다른 방법은 이분들에게 우리가 그저 전화를 하거나 또 문자나 카톡을 통해서 접촉을 하면서 이분들과 또 관계를 맺고 이분들을 우리 코이노니아 카페에 나와서 함께 사람을 만날 수 있도록 하고, 그리고 이제 저희 교회가 한 달에 2번 진행하고 있는 사랑의 반찬 나눔, 또 이 사랑의 반찬이 제공될 수 있도록 하면서 우리 선두교회의 사랑으로 우리가 기도하면서 노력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이 일을 지금 시작을 하려고 하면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첫째는 이 프로젝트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우리 교회가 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을 사모하면서 진행하는 아름다운 동행이라는 사역입니다. 아름다운 동행 아시죠? 우리 전도 책자 매달 발행하고 있는 이 책자의 이름인데 이제 진짜로 구체적인 27명의 영혼을 우리가 가슴에 품고 이분들과 어떻게 정말 예수님과 함께하는 아름다운 동행의 길로 갈 수 있을까? 저희들도 좀 두려움도 있고 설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일을 위해서 우리 성도님들이 먼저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선두교회의 섬김을 통하여서 저들이 마음이 열려지고 저들이 방을 나와서 이 사회로 세상으로 나와서 정상적인 직장 생활도 하고 가정 생활도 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교회 공동체와 함께 우리 예수님을 만나는 이 행복한 아름다운 동행이 시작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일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구체적으로는 이 사역을 맡아서 진행할 사역팀이 필요합니다. 이런 분들을 정말 기도와 사랑으로 품어서 내가 주님 앞에 회복시키고 또 우리 하나님을 만나는 데까지 이들과 함께 아름다운 동행의 길을 한번 시작해 보겠다라고 하는 그런 사명감을 가지신 성도님들이 좀 몇 분들이 나서 가지고 그분들이 한 사역팀을 만들어서 함께 합심해서 기도하고 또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통하여서 전략적으로 이분들을 위한 사역을 준비해 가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지금은 이제 11월까지 1차 사업 프로젝트입니다. 그래서 한번 헌신하기를 원하시는 분들, 그래서 조금 시간을 내서 함께 모여 기도할 수 있고, 그리고 이분들을 어떻게든지 좀 이렇게 사랑으로 접촉하여 만나서 이끌어 줄 수 있는 그런 사랑의 마음, 사명감을 가지신 분들이라면 환영합니다. 또 직접 이분들에게 가지 않더라도 이 여러 가지 일들을 위한 행정적인 그리고 또 실무적인 그런 일들로 도우실 분들도 필요합니다. 우리 청년들도 좋습니다. 여러분 많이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선두가족 여러분, 또 우리 청년 학생 여러분, 우리 주님 때문에 우리 선두교회는 행복한 교회입니다. 이 주님의 사랑과 우리에게 주신 이 기쁨과 행복을 또 정말 이걸 모르는 채 이 세상 속에서 힘들게 살아가는 우리의 이웃들과 함께 나누는 일에 여러분 기도로 그리고 시간을 내어 또 마음을 다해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또 예배 시간에 뵙겠습니다. 네, 평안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